목사님, 영혼의 샘 세계선교센터와 백송교회가 세워진 계기도 궁금하고요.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알고 싶어요.
아, 이제 제가 찬양 사역자로 다니던 중에 우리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를 주셔서 어, 부흥사로 어, 저를 쓰셨는데, 부흥회를 하다 보면 삼 박 사 일이 막 일주일로 연장이 되고, 그래서 막 영혼육의 결박이 풀어지고 교회에 묶였던 결박들이 풀어지고 막 사람들이 변화되고 막 이러니까 현장에서 기적이 일어나니까 이 교회 저 교회
음, 음, 어, 음, 음,
여러 곳에서 이렇게 초청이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삼백육십오 일 이제 거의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바쁘게 막 움직였어.
음, 음,
그때는 운전하는 사람도 없어서 내가 운전하고 막 날 새고 돌아다니면서 집회를 하는데, 그때는 영역이 나가야 되니까 개교회 부흥회를 가도 내가 키보드를 갖다 놓고 가운데 놓고 거기서 반주를 하면서 찬양을 하면서 찬양 인도부터 기도 인도까지 딱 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어, 설교가 아침 열 시 반에 시작한 설교는 보통 오후 두 시 반, 세 시에 끝나고 기도까지 해주면 오후 다섯 시가 돼.
음, 음, 음,
저녁에 일곱 시 반에 시작한 예배 보통 새벽 한 시, 두 시까지 설교하고 기도까지 해주면 새벽 다섯 시, 여섯 시가 돼. 날 새고. 그러면 잠자는 시간이 거의 두 시간도 안 되는데 거의 집회가 막 그렇게 길게 이루어지니까 두 시간 사이에 화장실 막 이십 분 간격으로 화장실 다니는 거야.
음, 어,
그러다 보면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. 왜? 그래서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밥을 하루에 아침 겸 점심,
음,
네, 한 끼 먹고 집회를 할 때가 주로 많았고, 밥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그 어떨 때는 네, 점심 겸 저녁 한 끼 먹고, 네, 집회할 때도 많았고, 그러니까 밥 먹는 시간까지도 이렇게 줄여서 미친 듯이 사역에 몰두하다 보니까 예쁜 드레스를 입고 기도해주다가 그냥 세면바닥에서 한겨울에 그냥 쓰러져 잠도 자고 새벽 여섯 시, 일곱 시 막 이렇게 사역에 몰두했어요.
음, 아,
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했는지, 아 정말 지금 생각하면 정말 내가 생각해도 내가 신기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저를 붙잡아 주셨어요.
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막 우울증, 정신질환, 불치병 환자들이 고침받고 막 암병 환자들이 고침받고 막 기적들이 막 일어나.
음, 음,
그리고 영적인 세계 막 눈을 뜨는 거예요, 사람들이.
어,
그러니까 육적인 예배, 혼적인 예배 드리던 사람들이 영적인 세계에 눈을 뜨니까 어떻게 돼? 막 이제 영적 전쟁에 들어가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. 일 차, 이 차 선교여행 끝나고 삼 차 선교여행 중에 로마서 칠 장을 썼는데, 로마서 칠 장에서 뭐라고 고백하냐?
음,
로마서 칠 장 구 절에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난 죽었다.
음, 음,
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걸 하고 싶은데 자꾸 원하지 않는 것을 하게 된다.
음,
이것을 하는 자는 내가 아니고 내 속에 거하는 죄인이다. 그랬는데, 예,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한다 그랬잖아.
음,
죄를 통해 사단이가 들어가. 근데 이제 사, 사도 바울이 내 안에 두 가지 법이 있네. 어? 내가 원하는 선을 행하지 않고 자꾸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네. 음. 이것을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고 내 속에 거하는 죄네. 근데 내가 자꾸 죄의 법으로 끌려가네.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야. 누가 나를 이 사망 몸에서 건져내지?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철저히 탄식하죠. 어. 그때가 이미 막 사역을 왕성하게 할 때예요. 그렇게 말씀의 빛이 들어가니까 죄가 막 살아나.
음.
이걸 깨닫게 되지. 그래서 자아에 대해서 철저히 절망하고 십자가의 소망을 뒀을 때 로마서 팔 장으로 가서 진리 안에 자유하죠.
음.
그런데 어떻게 돼? 이 자아에 절망하면 그때에서 죄가 살아나잖아. 그러면 그때부터 내, 내 안에 영적 전쟁이 들어가는 거야.
음.
자아를 내려놓게 되고 욕심을 내려놓게 되고 이제 내 생각을 비워야 되고 막 이런 전쟁이 들어가.
음.
근데 이 전쟁을 들어가는데 영적인 세계가 이렇게 열려가지고 보이고 들리니까 사람들이 막 좋다고 다니다가 이제는 말씀의 빛이 세게 들어가서 어둠이 올라오면서 전쟁에 들어갈 때 이걸 구분을 못하는 거지.
음.
이게 성령인지 악령인지 구분이 안 돼. 내가 기도하다가 일어난 현상이니까 이건 성령일 거야.
음.
그러다 보니까 막 이상한 예언도 하고 성령침이라면서 이상한 귀신춤도 추고 막 이상한 방언도 하고 막 이상한 현상들이 막 일어나.
음.
이걸 바로 잡아줘야 되는데 저걸 집회에서 확 영적으로 뚜껑만 열어놓고 놔두면 안 되는데 저걸 어떡하지 싶어서 가는 곳에 지역에 영혼의 샘 선교센터를 세우게 된 거예요.
음. 음.
아. 센터를 세우려고 세운 게 아니라. 근데 센터를 세우다 보니까 오히려 거꾸로 그렇게 목사님들이 이렇게 막 몰려오시고 제가 부흥회 가는 것보다 오셨던 분들이 오히려 못 보내더라고.
음. 음. 음.
나는 그 영적으로 열린 사람들을 제대로 훈련시켜서 본교에 가서 마음껏 사역하게 하고 싶어서 선교센터를 세웠는데 내 생각하고는 다르더라고.
음.
그래서 아, 제자를 제대로 양성하려면 교회를 세워야 되겠구나.
음.
그래서 오랜 세월 선교센터 하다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일일 날 부천에 예, 백칠십 평의 상가에서 음. 백송교회를 처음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시작을 했는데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일인데 이천십사 년 십이월, 이천십오 년 십이월, 이 년 일 개월 만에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예, 삼백오십 평짜리 서창동에 있는 교회를 사게 하시고, 그리고 이어서 이천십팔 년에 만 평짜리 보령의 수양관 사게 하시고, 이어서 본성전, 엘에이 백송교회, 또 대구 혁신 백송교회, 하나님께서 막 열어주시는데 큰 교회를 몇 개씩 쭉 세워서 제자들을 파송시키며 어, 제자들도 영혼 육으로 강건하고 지정의를 갖춘 능력 있는 제자들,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제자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장학금을 줘서 박사까지 공부시켜서 파송시켜서 같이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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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 일하시길 원하십니다.
음.
우리 모두 우리 안에 있는 이 모든 죄를 예수 이름으로 몰아내고 그 안에 은혜와 진리로 말씀으로 가득 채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능력의 종으로 우뚝 서시기 바랍니다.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